자, 다음 사연 익명으로 해달라는 분인데요.
네.
H님입니다. 엄마가 좀 읽어주세요.
네. 같이 일하는 직원들 사이에서 은따를 당하며, 아, 왕따가 아니고 은따네. 나 처음 듣네 또.
은근히 따돌림 당하는.
아, 은따를 당하며 소외감을 느끼고 있는데요.
티 안 내고.
이런 상황보다 더 싫은 건 안절부절 못하고 자신감과 제 자신을 잃어가는 것만 같은 기분이 더 싫어요. 솔직히 앞으로 어딜 가서 이런 상황이 안 생기란 법은 없잖아요. 뭐 물론 이런 상황이 애초에 안 생긴다면야 정말 좋겠지만 그것보단 제 자신이 멘탈이 강해지고 이런 상황들을 지혜롭게 잘 극복해 나가고 싶어요. 오히려 당당하고 웃음 잃지 않고 더 재밌게 인생을 살고 싶은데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? 제가 생각해도 너무 어려운 고민이네요.
그러게요.
음,
하하.
음,
은근히 따돌림 당하는 거는 또 애매한 게 이게 진짜 따돌림 당하는 걸까?
음,
아니면 본인이 좀 소외감을 좀 예민하게 느끼는 걸까라는 생각이 들기도 하네요.
글쎄. 근데 세윤 씨는 소외감을 느껴본 적이 있는지?
소외감? 우리 가끔 있죠.
음,
가끔 이런 A급 연예인들만 있는 자리가 있거든요.
음,
그런 자리에서 <laughs> 그런 데서 가끔 느껴요.
음,
저는 약간 강남 문화도 잘 모르고 왜 그런 돈 많은 사람들 얘기 막 한단 말이에요.
음,
막 재벌 얘기들 하고 뭐 강남 얘기하고 뭐 이런 얘기하는데 다 모르고 관심도 없으니까 그 자리에 되게 있기가 싫고 소외감 느끼고 해서 근데
음, 음, 음. 그걸 어떻게 극복해요? 근데 그 순간순간을?
저는 몰래 집에 바로 가죠. 예.
외면하네, 그냥.
그래서 근데 지금 H님께서는 직장이라 제가 어떻게 충고를 드리기가 좀 뭐한데 저는 제가 좀 소외감을 느끼면 그 공간을 좀 떠나는 편이고 그리고 저는 애초에 좀 그런 생각을 해요.
음, 음, 아,
어쨌든 사람들 사이에 있으면 나는 좀 다른 사람이고 좀 더 심하게 다른 사람이라서 나는 당연히 소외감을 느낄 수밖에 없다고 저는 좀 받아들인 타입이라서.
음, 아, 그렇구나. 그건 나를 안 닮았네.
네.
나는 안 그래요. 제가 좀 소외감을 당한다 싶을 때는 오히려 대시를 해요. 그리고서는 그 소외감을 나한테 주는 사람을 막 칭찬해요. 그러니까 얘를 가장 쉽게 얘기를 하면 옷을 나보다 더 잘 만든다. 그럼 사람들이 어머머 이거 너무 잘 만들었다 하고 막 하잖아요. 그럼 나는 저쪽으로 밀려난단 말이에요.
음,
조금 전까지도. 그러면 난 쫓아가서 같이 막 칭찬을 해요.
음,
그러니까 아주 필요 이상으로 정말 잘 만들었다.
음,
그리고 막 칭찬을 해주면 그 다음에 나를 완전히 외면하질 않아요. 왜? 그 사람이 나한테 또 칭찬 듣고 싶은 거예요.
음, 음,
또 좋은 얘기 듣고 싶은 거예요. 그러니까 미신 옷뿐만이 아니라 저는 내가 이쪽 틈에서 지금 은근히 내가 좀 따돌림을 받고 있다 싶으면 오히려 자꾸 껴들어가요.
음,
껴들어가서 뭐 심지어는 맛있는 것도 사다 진짜 뿌려주고 또 거짓말도 좀 시켜요. 사갖고 갔으면서 이거 우리 언니가 해서 포천에서 보내주셨다고 막 이러고 그러니까 자꾸 어울리려고 오히려 더 덤벼들지 외면하진 않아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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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그냥 그러다 보면 언젠가는 완전히 사라져버려요. 그들 사이에서.
음.
그렇게 생각하는데 나는 음,
맞아요. 그 적극적인 방법이 있고, 약간 엄마는 이제 엄마 적극적인 방법인 거고, 저는 완전 다른 방법이에요.
음,
나는 굳이 나 싫다는데 굳이 뭐 자기들끼리 이렇게 친하다는데 굳이 내가 나랑 다른 사람인데 굳이 나랑 같은 성향의 사람을 찾아가지 이런 생각이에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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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근데 이게 어떤 직장인지 모르겠는데 굉장히 소중한 어떤 직장인지는 되게 소중한 직장이겠지만 이 소외감 때문에 정신적으로 굉장히 힘들 정도면 굳이 뭐 그 공간 안에 계속
아니 근데 여기에 이분이 오히려 당당하고 웃음 잃지 않고 더 재밌게 인생을 살고 싶다 그랬어요.
네.
그러면 제 방법이 더 나을 것 같다 이 얘기죠.
아니에요.
아니에요? 오히려 끼어들어서 같이 외면하거나 말거나 안 그래요?
아니에요. 근데 그랬을 때 튕겨나가면 더 슬프거든요.
그렇게 예쁘게 막 말하고 코에 비음나까지 하는데 그래도 그 왕따를 시키겠어요?
그럼 요즘 사람들이 잔인해요.
음. 아 그래요?
근데 엄마 방법도 맞을 수 있죠.
음, 음,
근데 그러면 엄마 방법까지 해보고, 음,
음. 아니 근데 더 재밌게 살고 싶다 그랬단 말이에요.
음.
근데 세윤이 너처럼 그냥 외면해버리면 재밌는 건 없단 말이에요. 그 자리를 피한 것뿐이지.
아니 재밌는 공간으로 가야죠.
아, 공감.
재밌는 나랑 맞는 사람들을 찾아가야죠.
이분은 어차피 직장이니까.
음.
그래, 그럼 우리끼리 싸울 게 아니라 이분한테 <laughs> 이분한테 선택하라 합시다. 저는 제 방법이 옳다고 생각합니다.
안 돼요.
여지껏 성공했습니다.
더 다쳐, 더 다쳐, 더 다쳐. 내가 해봤어. <laughs> 이게 엄마처럼 화술이 좋은 분이면 모르겠. 엄마는 화술이 좋잖아요.
아, 그래요?
엄마처럼 말 잘하고 끼 많고
아니요, 저는 화술은 없는데 그냥 비음을 좀 잘 넣어요.
아무 말 못하는 거예요.
그래요?
네.
음.
아무튼 이분이 선택하게끔 합시다.
네. 그냥 네, 선택을 해보세요.
<laughs>
분명히 재밌는 삶이 기다리고 있을 텐데, 네.
음,
이게 다른 사람들 때문에 아프고 힘이 들고 삶이 재미없어지는 건 너무 억울한 일이에요.
그럼요.
자기 때문이 아니라 다른 사람 때문에 내 기분이 왔다 갔다 하는 건, 그건 가족이면 충분해.
예, 예. 그렇죠. 음,
다른 사람 때문에 내 기분이 왔다 갔다 하는 건.
그렇죠.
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.
내가 피한다고 그게 없어지는 거 아니니까.
에이, 그만해! <laughs>
<laughs>